이천칠 년 대학 수능시험날 단 한 번도 전국 일 등을 놓쳐본 적 없던 주여정, 아니 최강호가 시험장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 그를 부르는데 바로 어릴 적 소꿉친구이자
강호야! 내 남친 응원해주러 왔지.
비밀 여친 미주였죠. 이어서 열아홉 살 두 사람의
이거는 포크 잘 찍어.
아주 풋풋하고도
탬버린 잘 쳐.
사랑스럽긴 개뿔. 빨리 시험이 마려워지기 시작하는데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수능 만점 최강호! 당신 없이 못 살아.
에로보이 서태웅 뺨치는 미주의 응원이 이어지던 그때 불길한 사운드가 들려오죠.
미주야!
그녀가 갑작스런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미주야, 정신 차려봐.
몇 시간 뒤 미주는 다행히도 정신을 차리지만 진짜 문제는
괜찮아, 미주야?
네가 왜 여기 있는겨?
수능 만점 예정자이자 전국 일 등인 강호가
시험은?
안 돼, 아직 일어나면 안 돼.
아니 시험은
그녀의 곁에 있다는 사실이었죠.
말도 안 돼.
누구보다 치열하게 준비했다는 사실을 알기에 미주는 이 상황이 도무지 믿기질 않았습니다.
시험은 내년에 다시 보면 돼.
그리고 이 상황이 믿기지 않는 또 한 사람이 있었죠.
나가.
바로 강호의 엄마 영순이었습니다. 그런데
사고 낸 사람 따로 있는데 네가 왜 오지랖을 부리고 난리야.
그녀의 반응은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몰라?
엄마.
일반적인 엄마와는
미주가 다쳤어요.
그래서 뭐? 죽기라도 했어?
엄마!
상당한 거리가 있어 보였죠.
네가 왜 다른 사람 때문에 네 인생을 망쳐? 왜?
이에 강호도
내 인생이요? 내 인생이 어디 있는데요?
그동안 참아왔던 말들을
그거 엄마 인생이잖아요.
꺼내기 시작한다.
아, 지겨워. 진짜 지긋지긋해. 아, 숨 막혀서 살 수가 없다고요.
대체
왜 엄마 마음대로 내 인생을 정해놓고 나를 괴롭혀요?
두 사람에겐
아빠가 억울해서 죽은 게 그게 내 탓이에요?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천구백팔십육 년
식사 시키신 분.
젊은 날의 영수는 동네에서 그 누구보다 생활력 강하고 성격 좋기로 유명했죠. 게다가 늠름한 청년 해식과 그렇고 그런 사이라 매일매일이 행복하기만 했습니다.
영순 씨, 저랑 결혼해 주십시오.
그렇게 모든 동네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두 사람은 결혼에 꼴이 나죠. 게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복덩이까지 들어오며 세상이 온통 핑크빛이던 그들에게 첫 번째 시련이 찾아옵니다.
내가 다 할게. 그래서 이게 뭡니까?
바로
성화봉송 때문에 우리 농장을 철거한다고요?
올림픽 개최로 인한 강제 농장 철거 명령이었죠. 심지어
전 세계로다가 방송이 나갈 텐데 화면에 이렇게 더럽고 냄새나는 돼지 농장이 잡히면 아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얼마나 후지게 보겠냐고.
단지 미관상 보기 좋지 않다는 이유로
다 이 애국하는 마음으로다가 그러는 거니까.
한 가정의 생업을 끝내려는 것이었습니다.
자, 저희 일해야 되니까 바쁘니까 들어가세요.
당연히 완강한 거부를 하는 해식 앞에 한 남자가 등장하죠.
조용조용.
이어서
공손하게 설명해 드리라 했더만 이 뭐, 뭐
진짜 협박이 무엇인지, 아니 진짜 공포가 무엇인지 보여주기 시작한다. 그의 정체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평생을 무식하게 주먹질을 했지 배운 게 없어 나왔어.
전직 깡패 출신이자 본격적으로 건설업을 시작한 송우벽이었죠. 이어서 직전의 행동과는 상반된 상냥한 말투로 양담배까지 쥐어주며 자신은 언제든 돌변할 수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아주 무서운 자였습니다.
예, 이거 안 돼 품고 마음 좀 푸시지.
허나 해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화봉송이든 마라톤이든 아무리 천천히 걸어도 우리 농장 삼십 초도 안 나와요.
팩트로 응수하며
여기 대대로 이어온 집안 가보 같은 농장입니다.
철거할 생각이 없음을 분명히 밝히죠.
나 여기는 절대로 도장 못 찍어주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셔.
사실 그가 조폭 앞에서도 이렇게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리 올림픽이 중요해도 법적으로 엄연히 개인 재산인데 그걸 지들이 뭐 어쩌겠습니까? 그러니까
법과 상식 앞에서 당연한 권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해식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었죠. 바로 이 송우벽이란 자는 법과 상식 따윈 통하지 않는 born to be 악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해식의 농장을 통째로 태우기 시작하죠. 그렇게 한순간에 모든 걸 잃게 된 해식.
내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동네 주민들의 목격담을 통해 우벽의 지심을 알게 되고
그 용나건설 놈들이잖아.
그때 그 사람이 피우던 미국 담배 맞죠?
현장에서 발견된 물증을 토대로 그를 법정에 세우게 되죠.
제가 피우는 담배랑 같은 기입니다. 근데 그게 뭐 문제이십니까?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게 사람이었는지 멧돼지였는지.
갑자기 증언을 번복해버리는 동네 사람들.
방화보다는 전기 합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보고 자란 이들이었기에
사실 평소 농장
야, 상철아, 너 왜 그래, 임마!
엄청난 배신감이 몰려온다. 결국
무죄를 선고한다.
송우벽은 무죄를 선고받게 되고 도저히 결과를 승복할 수 없던 해식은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오대수의 빙의에
저 어머니 수술비가 필요했어요.
거짓 증언했다는 증거를 찾아와 검사에게 제출하죠.
이 정도면 충분히 항소 가능합니다.
심지어
제가 애기 낳으면 새로 집 지을 거라고 모아놓은 돈입니다. 농장 옆에서 살면은 냄새나서 놀림받을까.
반드시 집어넣어달라는 의미의 청탁금까지 내놓습니다. 그야말로 소송에서 승리하기 위해
돼지 똥냄새보다 저 더러운 놈들한테 힘없이 당하는 애비의 모습이 더 부끄러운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일생의 전부를 건 것이었죠.
아, 근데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그렇게 모든 희망을 담당 검사에게 맡깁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그런데
오태수입니다. 일이 좀 골치 아프게 됐는데요.
사실 검사 또한 우벽의 라인이었죠. 그날 밤 희망찬 내일을 꿈꾸며 집으로 돌아가던 해식은 싸늘한 주검이 되어
여보, 왜, 왜 이래?
영순을 맞이합니다.
농장이고 뭐고 그냥 다 줘버리고 그냥 집에 가자, 여보.
그리고 오태수 검사에게 해식이 맡겼던 통장과 함께
지금 사모님의 말씀을 오히려 그날 술에 취해 찾아와 죽고 싶다고, 혹시라도 자기가 잘못되면 이 통장을 아내분에게 전달해달라고 하더군요.
진실 대신 거짓을 전달받습니다. 허나 영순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남편의 선택이 이해가 되질 않았죠.
왜 그랬을까?
그때부터였습니다.
이 아이는
태어날 아이를 위해
절대로 우리처럼 살게 하지 않을 거야.
그 누구보다 독해지기로 결심한 것이. 그렇게 모든 걸 정리하고 남은 돈으로 조우리 돌담마을에 작은 농장을 사들인 영순.
몇 개월 뒤 영수는 아주 건강한 모습의 강호를 순산하게 됩니다.
강호.
그런데 그때 씨유 뺨치는 원 플러스 원 행사가 시작되고 같은 날 같은 시에 미주도 태어나죠. 그로부터 십 년 후 미주와 강호는 둘도 없는 단짝이 되었습니다.
그깟 공부 하루 좀 안 하면 어째서?
벌써부터 공부밖에 모르고
내가 너희 엄마한테 말해볼까? 너 소풍 좀 보내달라고?
끊임없이 괴롭힘 당하는 강호.
모르고 그 짝이 던졌네. 돼지 똥냄새 배게.
이 새끼!
사실
하긴 공부라도 잘해야지. 애비도 없는 재수없는 새끼니까.
강호도 공부가 하기 싫었죠.
야,
하지만 그 누구보다 엄하고
틀린 말도 아니지 뭐. 너 아버지 있어?
공부하라며 소풍조차 안 보내주는
열심히 공부해서 판검사 되고 나면 아무도 널 무시하거나 괴롭힐 수 없어.
그런 엄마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게 진정한 힘인 거야. 적당히 먹었으면 숟가락 내려놔. 배부르면 잠만 오고 집중 안 돼.
그야말로 모든 걸 공부에 맞춰서
백 개 중에 세 개나 틀렸어. 오답노트 정리하고 백삼십 페이지까지 풀어.
이 지옥 같은 삶을 살아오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이런 영수는 강호에게 있어 세상에서 제일 미운 사람이자 나쁜 엄마였죠. 구 년 뒤 강호는 엄마의 바람대로 전국 일 등은 물론이고 점심시간마저 창고에 짱 박혀 공부를 하는 공부 머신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빠르게 흐르고 강호 십구 년 인생의 모든 것이었던 수능 디데이. 하필 그날 인트로의 사건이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미주야!
수십 년간 쌓이고 쌓였던
왜 엄마 마음대로 내 인생을 정해놓고 <laughs> 나를 괴롭혀요?
강호의 토로에 대한
아빠가 억울해서 죽은 게 그게 내 탓이에요?
그녀의 대답은
그러니까 그게 누구 탓이냐고.
답변이 아닌
네 아빠가 왜, 뭐 때문에 억울해서 죽었는지 그것 좀 가르쳐 달라고!
질문으로 되돌아오죠.
지긋지긋해?
이어서
도망가고 싶어 미치겠지?
자신처럼 살기 싫다면,
판검사 돼. 그래야 너 벗어나.
이곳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저 고약한 돼지 똥냄새한테도,
신분 상승만이 답이라는 십구 년간 반복된 데자뷰가 돌아온다.
이 나쁜 엄마한테도.
하지만 영수는 몰랐죠.
왜 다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치냐고요? 엄마가 그렇게 살라고 하셨잖아요.
과도한 집착으로 인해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 돼서 힘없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라고 하셨잖아요.
목적이 주객전도가 되어
근데 아니었어. 엄마는 그냥 힘없어서 당한 게 억울했고 나를 이용해서 보란듯이 그 힘을 갖고 싶었던 거라고요. 나를!
자신의 아들을 평생 옥죄고 있었던 것을.
아빠를 죽게 만든 그놈들과 다를 거 없는 그런 속물로 키우고 싶었던 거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것이 아들과의 처음이자 마지막 솔직한 대화였죠.
그렇게 할게요.
그로부터 십 년 후 강호는 그녀가 바라는 대로 연수원 일 등 성적에 가장 촉망받는 검사로 성장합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런데
전에 남편이 썼던 휴대폰인데 우벽건설과 통화한 녹음 내역이 남아있어요.
과거 그의 아버지가 당했던 거짓으로 진실을 뒤덮는 그 추악한 짓을
일이 좀 골치 아프게 됐는데요.
검사가 된 강호가
일이 좀 골치 아프게 됐는데요.
그대로 하고 있었죠. 그는 현재
우리 최 검사님 오셨습니까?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송우벽 밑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내일은 또 어디서 뭐가 터질지 이제 막 설렌다니까.
그의 각종 비리를 축소하고 은닉하는 비리검찰이었죠.
문제없이 잘 처리하겠습니다.
심지어 아버지의 원수에게
니 내 아들 할래? 아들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겠노?
엄청난 신임을 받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 현재의 최강호는
검사님! 니는 애비도 없냐?
아빠를 사지로 몰아놓은 놈들과 똑같은
네, 없습니다. 근데 애비가 있으면 뭐가 달라지나요?
속물 그 자체가 되어 있었습니다.
힘없고 능력 없는 애비 밑에서 당신 아들은 살인자가 됐는데.
그리고 영순에게서 오는 전화는 아예 받지도 않는 강호였죠.
나란 일하는 사람이 당연히 그래야지.
늘 스스로를 위로하는 그녀였지만 오늘은 강호의 생일이었습니다. 한편 같은 시각 생일날 열일 중인 미주.
내가 봤을 때 딴 여자 생긴 거야.
그런데 손님이 움직여 사고가 발생하죠.
야!
얼른 사과해보지만 진상이 람각으로 생일빵을 선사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너 나 뭐 하는 사람인지 몰라? 네. 발레리나라고, 발레리나. 하마터면 발가락이 날아갈 뻔했는데 그걸 지금 사과라고 하는 거야?
지가 처음 움직여놓고 뻔뻔하기 그지없는 가운데 미주가 생일날 오대수를 시전하죠.
내가 이제부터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마무리가 되나 싶었는데 생각해보니 미주도 한 성깔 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저 근데 이젠 그쪽 차례예요.
자신의 사과가 끝났으니
뭐? 방금 저 차신 거는 사과하세요.
너님 차례라는 것이었죠.
발이 예민하신 직업이시면 받질 마셨어야죠.
돌았어 혹시?
이어서
아니요. 아직 돈 건 아니고요. 사과 안 하시면 그땐 진짜 돌아보려고요.
무시경도 끄덕일 잔잔한 협박이 이어지지만 이 진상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사과 못하겠다. 자, 이제 뭐 어쩔 건데?
이에 미주는
그러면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패왕색 패기를 실어주고 비록 닿진 않았지만
아!
맞진 않았어.
압도적 힘의 차이를 느껴버리죠. 그 결과 개같이 잘렸지만 속은 시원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조그만 샵이라도 열려고.
친구와 힘을 모아 직접 샵을 열기로 결심하죠.
네가 사장해라. 나는 씨이오 할게.
그렇게
잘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씨이오님.
김칫국 대환장 파티가 한창인 가운데 엄마에게 전화가 걸려오는데
씨이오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사장님 다녀오세요.
네.
네, 엄마.
나보고 엄마래.
귀여운 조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 죽었어.
어?
피가 모자라서.
피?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달되죠. 하지만 말 그대로 진짜 피가 모자라서 죽은 상황이었습니다.
야!
그런데 이 귀여운 쌍둥이들의 정체는 조카가 아니라
너 시방 누구랑 통화하냐?
엄마요.
미주의 자식이었죠. 한편 영수는 강호가 전화를 받지 않자 음식을 전해주기 위해 강호의 집을 방문하는데
아, 검사님, 그 어머님이란 분이 찾아오셨어요.
이것마저
없다고 하세요.
어, 없다고 하라고요?
거절해버리죠.
검사님이요.
이를 눈치챈 영수는
아직 안 들어왔어요? 하긴 대한민국 최고 잘 나가는 검사인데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서운한 마음을 숨긴 채 반찬만을 남기고 자리를 뜨려 합니다.
저기
아무리 나쁜 엄마라도
가끔 보시죠?
엄마는
어때요? 얼굴이 좋던가요? 아픈 데는 없어 보이고요?
엄마였죠.
인물이 그냥 훤하시고 이 자기 관리도 그냥 철저한 분이시니까.
한편 과거 아버지 사건 담당이었던 오태수 검사는 현재 차기 대권 후보로 승승장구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런 그에게 강호가 접근합니다.
최강호라고 롤모델이 선배님이랍니다.
그리고 그 접근의 초석으로 내일 진상녀 오화영이 포착되죠.
아버지.
몇 개월 뒤 신나게 놀아제끼고 있는 하영 앞에 강호가 등장한다.
관심 없으니까 좀 꺼질래?
오직 이도현이라 가능한 접근법으로
곧 관심 갖게 될 거예요.
그녀에게 잊지 못할 첫인상을 남겨주죠.
진짜 미쳤어요? 내가 무슨 약을 했다는 건데.
그녀를 마약사범 현행범으로 체포한 것이었습니다.
이 약은 뭡니까?
그건 그냥 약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무슨 약이냐고.
공황장애 약이에요.
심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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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뭐 하는 거야? 야!
그녀의 명품백을 사정없이 그어버리는 강호. 허나 그 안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없어요.
소변 검사 결과 전원 음성입니다.
좆됐다. 이런 남자는 네가 처음이야 컨셉인가요? 다음날 한창 봉사 중인 하영 앞에 또 강호가 나타나죠.
짜잔.
저 새끼가 쳐 돌았나?
클럽과 경찰서에 들락거린 것을 아빠한테 들킬까봐 지팬티가 필요해진 그녀는 곧바로 강호를 호출하는데 이번엔 수인남 모드로 변신합니다.
가방 물어주러 왔어요.
뭐야, 진짜야?
그런데 그 안엔 갓 코백이 들어있었죠.
아, 가방은 어디 거 더스트백만 있어.
이어서
아버님이 얼마나 존경받는 분이신지는 아시죠?
그녀가 이 가방을 들어야 하는
늘 검소하고 소탈하신 모습에 국민들이 더 신뢰하고 지지합니다. 근데 오하영 씨가 그런 비싼 가방 들고 재벌들하고 어울려 클럽에나 다니면 되겠어요?
근본적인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아버님 욕보이지 마시고 앞으로는 이거 들고 다니세요.
게다가
대추가 천연신경 안정제래요.
스윗을 한 스푼 섞어
공황장애 심하지 않다고 했으니까 신경안정제 같은 거 먹지 말고 이거 푹 끓여서 자기 전에 마셔요.
하영에게 폭풍 설렘을 갈겨버리죠.
나 새벽에 경동시장까지 가서 사온 거니까 한 알도 버리면 안 돼요.
뭐야.
우리가 했으면 진짜 뭐야였겠지만 도연이 하면 뭐야가 돼버린다. 그렇게 몇 개월이 흐르고 강호가
우리 딸 왔어.
많이 놀라셨죠?
태수 앞에 나타납니다.
아빠 생일 선물이에요.
그 이유는
사인감. 뭐?
이렇게 근사한 남자를 숨겨놓고 이제 인사시키는 거야?
화기애애한 자리가 이어지던 중
자, 이쯤에서 우리 여자들은 좀 빠져주실까요?
강호와의 독대를 청하는 태수. 그런데 둘만 남게 되자
자, 뭘로 할까?
네?
니들 헤어지는 이유 말이야.
백팔십 도 돌변하기 시작하죠.
너한테 여자가 생길래? 아니면 어디 해외 주재원 같은 걸로 파견될래?
제안으로 시작해서
뭐 검찰 비리로 몇 년 살다 나오는 것도 괜찮고 갑자기 죽는 건 좀 그렇잖아.
협박으로 마무리됩니다. 이어서
너한테는 이상한 냄새가 나.
야, 어디서
처음 본 순간부터 그랬어.
그 냄새가 나는데?
기생충 이선균에 빙의하더니
개천에서 난 융이라 흙비린내가 나는 건가?
아버님.
아버님?
대놓고
친구 아주 재밌네.
본색을 드러내죠.
잘 들어. 일주일 안에 너희는 헤어지고 하영이는 내 계획대로 도산그룹 며느리로 들어갈 거야.
그에게 있어 사위란 그저 자신의 길을 닦아줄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아버님?
심지어 그는 이미
너 같은 놈은 나 같은 사람을 절대 아버님이라고 부를 수 없어. 넌 아버지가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강호에 대한 뒷조사도 마친 뒤였죠. 그렇게 며칠 뒤
설마 오빠 진짜 다른 여자 생긴 거야?
강호는 정말 그의 명령대로 따르는 듯 했으나
진짜 이제 나 안 만날 거야?
만나려고 이러는 거야.
사실 그에겐
근데 네가 자꾸 이러면 내 계획에 차질이 생겨.
플랜 B가 존재했습니다. 가장 먼저 그의 역린을 건드리는 것부터 시작하죠. 과거 송 회장의 비서를 건드렸던 태수에겐 숨겨진 자식이 존재했습니다. 여론에 죽고 사는 대선 후보에게 이는 더할 나위 없는 약점이었죠.
오태수도 모르는 오태수의 비밀이라.
그리고
내한테 할 말이 있다 그자?
아비라 부를 사람이 없는 게 문제라면
저를 진짜 아들로 받아주십시오.
아버지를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그럼 전 회장님의 아들로서 오태수 의원의 딸과 결혼을 할 겁니다.
우벽의 양자로 입양되어 하영과의 결혼이 성사된다면
회장님은 오태수를 얻고 오태수는 저를 얻고 저는 아버지를 얻게 되는 거죠.
그야말로 모두가 승리하는 삼위일체 계략이었습니다. 다음날
아, 이래 얼라를 만들어 놓으시면 어쩝니까?
태수에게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 이어지고
최강학 따님하고 반대를 하셨다고 해.
그의 대답은
유전자 검사 진본 내 앞에서 없애줄 수 있겠나?
Yes였죠. 허나 동시에
에이, 그깟 종이 쪼가리 하나 없었다고 없던 일 되겠습니까?
과거 우벽의 습관이
진짜 없던 일은 맹글어 드릴 깁니다.
나오기 시작합니다. 즉 강호에게 이 두 사람을 죽이란 뜻이었죠.
우리 아들내미가 안 그랬나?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렇게 모든 게 잘 풀릴 거라 안심하던 그녀를 강호는 오직 자신의 목표를 위해 이 세상에서 지워버립니다.
잘 마실게요.
방금 처리했습니다.
일주일 뒤 잔치가 벌어진 돌담마을. 그 이유는 강호가 결혼 소식을 들고선 간만에 고향에 방문하기 때문이었죠. 지금 그 누구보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엄마 영순이었죠. 아침부터 꿈을 그리던 오늘을 맞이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그녀에게 불어올 후폭풍이 걱정되는 가운데 아들이 도착합니다.
서울서 강호가 왔어. 왔어.
그런데 역시나 싸늘한 강호.
얼른 들어와.
곧이어
며느리에게 돼지띠네?
영순이 무슨 말을 하든
진즉에 우리 집에 시집올 운명이었던 거야, 그치?
싸그리 무시한 채 찾아온 이유를 꺼냅니다.
이게 뭐야?
바로 입양 동의서였죠. 영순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기에
뭐야, 니네 애 입양하려고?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자
저 지금까지 저를 키워주신 송 회장님 양자로 들어갑니다.
아주 직설적으로
거기 동의란에 도장 찍어주세요.
영순의 마음을 난도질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네 엄마인데, 내가 널 낳은 엄마인데 네가 누구 아들로 들어간다는 거야?
아빠를 죽게 만든 그놈들과 다를 거 없는 그런 속물로 키우고 싶었던 거라고요.
그리고 십 년 전 나눴던 대화의 끝이
아무리 돈이 좋고 힘이 좋아도 그렇지 어떻게 부모 자식 간의 천륜을 끊어.
어머니가 바라던 게 이거 아니었어요?
다시 이어지기 시작하죠. 너무나 사랑했기에, 절대 나처럼 살지 않길 바랬기에 본심과는 다르게 엄하게 굴었던 그녀의 행동의 말로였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남이 되기 직전이었죠. 결국 영순은 어차피 돌이키지 못할 상황이라면 그저 사랑하는 아들이 원하는 대로
내가 네 엄마인데 이, 이깟 종이 쪼가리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
다 해주기로 결심합니다.
그냥 너 하나만 잘 살면 그만이지.
허나 도장을 찍기 전 단 하나의 대답만은 듣고 싶었죠.
뭐 하나만 묻자.
바로
네가 먼저 그런다고 했니?
이 행동이
아니지. 그쪽에서 시킨 거지. 넌 싫다는데도 그쪽에서 필요하니까 억지로. 어?
아들의 진심이 아니란 말. 하지만 부정의 침묵이 이어지고 영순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며 도장이 찍혀버립니다. 이제는 진정한 남남이 되어버린 두 모자.
잠깐만, 잠깐.
아니,
그래도 그, 그냥 이렇게 가는 건 아니야. 밥이라도 한 술 들고 가.
밥이요?
이젠 남보다 못한 존재였습니다.
어머니 앞에서 단 한 번도 편하게 먹어본 적 없는 그 밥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거라도, 이, 이거라도, 이거라도, 이거, 이, 이, 이건 왜 안 되는데? 나야 더럽고 냄새나는 촌사람이라 창피해서 그런다고 쳐도 이, 이거 다 새 거고 서울에 있는 큰 백화점에도 들어가는 거야. 여, 여기 보증서도 강.
이어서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나는 그에게 줄 수 있는 거라곤
이거 너 좋아하는 녹두전이야. 가면서라도 먹어, 알았지?
평소 좋아하던 녹두전뿐이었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
냄새 때문에 멀미나.
차 안에 진동하는 고소한 기름 냄새는 지워도 지워도 생각나는 엄마의 기억처럼 그의 옷에 짙게 배이고 있었습니다. 이에 강호는 오늘 그녀에게 그랬듯 자신에게서 최대한 멀리 던져버리죠.
아,
몇 분 뒤 다시 출발한 차 안.
괜찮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강호가 운전대를 넘긴 채 곤히 잠들어 있었죠.
냄새는 빠지지도 않냐.
그런데 그때 열린 창문 너머로 스카프가 날아가 버리고 트롤 안에 문철이 형이 대성통곡할 지리는 갓길 주차가 이어집니다.
이야, 강적이다. 뭐야, 뭐야, 뭐야.
점점 오만 팔천 퍼센트의 온갖 복선들이 올라오던 가운데 역시나 거대한 덤프트럭이
좆됐다.
진도준을 갈겨버리죠. 과연 강호의 운명과 영순의 운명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이티비씨 드라마 나쁜 엄마는 자식을 위해 악착같이 나쁜 엄마가 될 수밖에 없었던 영순과 어느 날 아이가 돼버린 검사 강호가 다시 모자관계를 회복하는 내용을 담은 작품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시놉에서 눈치채셨겠지만 아직 드라마는 시작도 안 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아마 이 화 마지막 장면에서의 사고로 강호가 아이가 되어버리며 삼 화부터 본격적으로 드라마의 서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일, 이 회의 발단 부분이 그저 전개에 필요한 이야기로 소모되는 것이 아니라 나쁜 엄마가 될 수밖에 없었던 스토리와 그로 인해 강호가 천륜을 저버릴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가 아주 촘촘하면서도 몰입감 있게 그려져 상당히 재밌게 보았습니다. 게다가 라미란, 이도현, 안은진 등 쟁쟁한 주연 배우들 외에도 수많은 명배우들이 깜짝 등장해 더욱더 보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 다음 화가 더 기대되는 드라마 나쁜엄마. 제가 소개해드린 부분은 일 화부터 이 화까지의 내용이고 채널 제이티비씨에서 매주 수목밤 열 시 반에 방영함을 알려드립니다. 다음 주 삼, 사 화 리뷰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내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목소리를 내었어?
살랑살랑 살랑살랑. 네 복수가 오바나. 네?